뭔지 구독자가 1만 명이나 됐어요. 아니, 구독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말을 안 듣는 거예요? 고맙기는 한지 미안한 마음이 더 커요. 제가 할 수 있는 게 겨우 이런 영상이나 찍어오는 것밖에 없네요. 감사함의 의미라 지 발바닥이라도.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구독 취소 혀유. 아니요. 그럼 감사하고요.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경고했어요. 뭔 소리야? 이게 뭐예요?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 말하고 있었죠? 아, 구독 취소. 구독 취소 혀유. 구독자 계속 늘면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잠 못 자요. 원래도 안 자긴 하는데 더 못 자요. 할 거면은 울 엄니 구독 혀유. 제가 효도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것밖에 없으니까. 그니까 쟤는 후딱 구독 취소 혀유. 할 때까지 숨 참을 거예요. 반응해요. 어차피 이 내기는 무조건 지가 이겨요. 아시죠? 구독 취소할 때까지 지 진짜로 평생 숨 참을 거예요.